네, 퀄컴이 스냅드래곤 8 1세대를 공개하면서 강력한 gaming 기술을 같이 공개했는데요. 그 현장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여기가 퀄컴 엘리트 게이밍을 이제 볼 수 있는, 시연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. 네, 여기 쭉 보시면 다양한 게임들이 지금 퀄컴 스냅드래곤 엘리트 게이밍 플랫폼으로 이제 구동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네, 사실 이 퀄컴의 강력한 이 gaming 능력은 역시 강력한 GPU 때문입니다. 그 퀄컴 아드레노 GPU는 그 초당 144프레임을 지원하고요. 10억 개 이상의 색상에서 10비트 HDR 게임을 가능하게 합니다. 그 퀄컴 FastConnect 6900, 6900 모바일 connectivity 연결성을 지원하고, 그 밀리미터파는 물론 이제 6GHz 이하 대역 지원으로 그 엑스박스 클라이밍 게임과 그 스팀 리모트 플레이까지 그 대량의 그 대역폭이 필요한 클라우드 게임을 아주 아주 빠르게 또 강력하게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퀄컴이 발표한 것 중에 그 스냅드래곤 사운드와 함께 그 아크시스와 협력으로 Touch to Controller mapping 기술을 제공해서 그 XR 전략까지 아우르는 그런 기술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퀄컴은 그 지난해 그 모바일 gaming이나 이제 가변 ray shading 그 VRS를 도입해가지고요. VRS Pro 시스템을 바탕으로 이제 개발자들한테 GPU 작업 부하를 좀 크게 덜어준 경험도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좀 강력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해서 퀄컴의 엘리트 게이밍은 점점 진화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쭉 한번 보시죠. 또 사실 그 demo room에서는 확인되지 않는데 퀄컴이 또 발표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스냅드래곤 스튜디오를 통해서 그 외부 개발사들과도 이제 협업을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뭐 언리얼 엔진, 에픽 게임즈 등등과 함께 계속 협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여기 보시면 지금 콘솔 형태로 되어 있어요. 맞죠? 네, 여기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이번에 퀄컴 엘리트 게이밍에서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해서 gaming 플랫폼의 한계를, 즉 하드웨어의 한계를 뛰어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네, 지금 보면은 퀄컴 엘리트 게이밍이, 이게 너무 시끄러워서 안 들리는데, 퀄컴 엘리트 게이밍의 그 플랫폼 하드웨어 경계가 상당히 넓어졌어요. 즉 연결성에 아주 강점을 가지고 있는 퀄컴이 gaming 환경에서 하드웨어의 정말 다양한 스펙트럼을 점점점 지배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기본적인 구동이나 뭐 FPS 프레임 전환 등등 아주 완벽하죠. 예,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전혀 흔들림 없이 게임이 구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퀄컴 엘리트 게이밍이었습니다.